어떻게 이걸 이렇게 비만 해놨을까? 와, 형님 명곡이 하나 있습니다.
어?
뭔데요?
아, 때리자.
셋이서 할 수 있는 노래예요.
아, 셋이서?
뭐죠?
셋이서. 이거지.
야, 비 오는 날의 수채화.
그림 한번 그려주세요.
<laughs>
음악으로.
아.
그리고 이 물감이 그냥 물감이 아닙니다.
음.
보라색 물감입니다.
<laughs> 어, 굉장한 인연이네, 보라색 물감은.
네. 네.
한번 그려주시죠.
그래.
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며 깨끗한 붓 하나를 숨기듯 지니고 나와 거리에 투명하게 색칠을 하지.
오.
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에 초콜릿색 물감으로 빗방울 그려진 그 가로등불 아래 보라색 물감으로
오!
세상 사람 모두가 도화지 속에
모두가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 Yeah. 욕심 많은 사람들, 얼굴 찌푸린 사람들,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
우!
요거는 시청자분들이 부르시고 계실 겁니다.
아. 예.
<laughs>
너무 멋있다.
아, 좋다야. 어?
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면
깨끗한 붓 하나를 숨기듯 지니고 나와 거리에 투명하게 색칠을 하지.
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에 초콜릿 물감으로
빗방울 그려진 그 가로등불 아래 보라색 물감으로
세상 사람 모두 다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
욕심 많은 사람들, 얼굴 찌푸린 사람들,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 기타! 음악이 흐르는 그 카페에 초콜릿색 물감으로
빗방울 그려진 그 가로등불 아래 보라색 물감으로 세상 사람 모두 다 도화지 속에 그려진 풍경처럼 행복하면 좋겠네.
욕심 많은 사람들, 얼굴 찌푸린 사람들, 마치 그림처럼 행복하면 좋겠어.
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그대 숨소리 살아있는 듯 느껴지면
깨끗한 붓 하나를 숨기듯 지니고 나와 거리에 투명하게 색칠을 하지.